법보신문 김현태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명원문화재단이 주최하는 이천이십오 명원세계차박람회 케이티 페스티벌이 오는 구월 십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다고 보도했습니다. 올해 박람회에는 전국의 명차와 다도구 업체 백삼십여 곳이 참가해 관람객들에게 햇차와 다도구를 직접 체험하고 구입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세계 최초로 차를 소재로 한 뮤지컬 명원 왕의 녹차 갈라쇼가 무대에 올라 궁중다례의 아름다움을 선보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차 생활의 아름다움을 주제로 한 전시회에서는 러시아 사모바, 튀르키예 차이달륵, 모로코 민트티 세트 등 세계 각국의 다도구가 전시되며 국제 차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월드티포럼도 마련돼 세계 차문화의 흐름을 공유합니다. 또한 한국 차문화 부흥을 이끈 명원 김미희 선생 탄신 백오 주년을 기념해 명원 기념관이 운영되며 국제차문화대상 시상식, 월드 티아트 콘테스트, 궁중다례 의식 발표회, 생활다례 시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이번 행사는 차와 문화가 어우러진 치유와 힐링의 공간으로 관람객들에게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